예, 안녕하세요. 아직까지 이름 정하지 못한 minygar, 예, 예, 주식, 어, 뭐라 그럴까, 예, 주식을 이제 풀어가는 자, 예, 뭐 이렇게 일단 설명해드리는데 뭐 그렇게 뭐 다 맞진 않습니다. 예, 어느 정도 맞고, 예. 지금 snk 이제 들어가기 앞서서, 자, 오늘 음봉 떨어졌는데 뭐 혼돈 혼란 많이 오시겠죠. 뭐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. 그래서 제가 가이드라인까지 어느 정도 넣어드렸는데 제 블로그에, 예. 그리고 오늘 일봉상도 지금 이쪽에 이렇게 제가 이제 정확히 집어, 잡아드린 가이드라인 요 금액대 여기 딱 맞고 이제 떨어졌어요. 근데 제가 좀 뭐랄까, 왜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렸냐면 좀 불안감을 해소해드리려고 뭐 그런 것도 있어요. 좀 많이 어, 의견도 많이 여쭤보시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가이드라인을 우선 잡아드린 게 이천구백사십오 원, 이만 구천사백오십 원, 이만 팔천구백 원 이렇게 잡아드린 건데, 지금 요걸 왜 이렇게 불안해 하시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오늘 이렇게 제가 잡아드린 가격대에서 맞고 꼬리 맞고 이제 다시 반등을 시작했고, 그 다음에 제가 좀 크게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월봉 뭐 윗꼬리 살짝 나왔지만 뭐 오늘 그 뭐야 그, 그 스팬 과다로 오늘 가면 어차피 안 됐어요. 그러면은 경고 딱지, 저 주의 딱지 달고 가야 되니까 투자 주의 그거까지 얘기, 보면 저는 더 반대로 생각했는데, 아, 정말 치밀하구나. 어? 오늘 쏠까봐? 물량 잡으려고 오늘 쏠까봐, 야, 스팬 과다까지 갈고, 걸고 가나? 저는 반대로 이 생각까지 했거든요. 그러면 내일이 찐인가 아닌가, 아니면 뭐 우선 장 끝나고 나오겠죠. 아니면 뭐 장중에 나올 수도 있고, 공시는 자, 그 회사 마음이니까, 뭐 세력이 뭐 그 마음이니까, 예, 뭐 공시가 언제 나올지는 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는데, 제가 그랬잖아요. 무너질 거면 여기 무너졌어요. 오늘 무너질 거면 무너질 거면 벌써 무너졌고 끝났어요. 그럼 뭐 왜 어차피 내일 턴다? 아이, 그럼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올려놓고 털지 여기서 이렇게 애매하게는 안 털어요. 거래량도 뭐 그렇게 많이 터진 것 같지도 않고. 자, 그럼 우선 다시 한번 분봉 한번 봐드릴게요. 자, 오늘 날짜 시작해서 여기죠.
여기부터 거래량 터진대. 여기까지 보면 되겠죠? 예, 부분 부분 쪼개서 자, 시작해서 일 분 도지 만들고 그 다음에 내리면서 꼬리, 윗꼬리, 뭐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사만 주 정도 터졌는데 요건 거의 매집이라고 보시면 돼요. 예. 그 다음에 나왔던 거 뭐 이거는 반매도 반매집 그냥 퉁이라고 쳐도 되는데 <clears throat> 어차피 떨겨놓은 거 잡아먹은 거거든요. 요것도 마찬가지로 떨겨놓은 거 잡아먹은 거고, 요것도 분봉 저번에 거놓은 거 그대로 또 맞춰 가네요. 예, 이게 좀 대충 이렇게 맞으니까 여기 저가 나왔다. 이만 구천사백오십 원 여태 찍었네요. 음, 요때 그냥 빨리 찍고 그 다음에 이제 티 안 나게, 예, 이렇게 갔는데 이거 분봉 맞지? 음, 쭉 보면 거래량 여기 터졌을 때 약간 매도, 다시 매수 매수 뭐 이렇게 쭉 가다가 매도, 매도하실 때 보면 이렇게 양봉 길게 떨겨도 이만 사천 주에 이만 사천 주. 그러면 이게 이만 사천 주 뭐 세력이 털었다 뭐 이거 집중적으로 봐도 어저께 거는 완전히 매집이었고요. 뭐 보실 게 없는데 뭐 여기도 자체를 마찬가지네요. 뭐 그냥 그렇게 뭐 크게 지금 현 구간에서는 뭐 그렇게 크게 어, 매도 흔적이 없다. 예. 여기는 이제 뭐 매집인데 뭐 이런 매집이 거의 뭐 세력 매집이라고 보시면 돼요. 분봉에서는 떨기면서도 매집하고, 예. 이만 구천칠백 원에 올렸다. 아침나절에 그거 하고서는 말씀드렸는데 그 전에 거놨던 선들이 거의 다 대부분 분봉상으로 아유 좀 끌려서 좀 그렇다. 예, 맞죠? 그럼 거래량 뭐 여기 뭐 이거 뭐 양봉 터져야 뭐 이제 물량 높고 이거 이거 다 위아래로 해놓은 거고 삼만 원 이거 처음에 고가 올렸을 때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아침나절에 떨겼다가 올렸잖아요. 올, 저거 뭐야 조정 받았잖아요. 그리고 오늘 삼만 칠백 원대 다시 갈 때 이렇게, 예. 아니 뭐 매도하는 흔적이 있어야지 뭘 매도를 했다 그러지. 지금요 자체적으로 끝날 때 끝에 약간 올리고 끝났죠. 그 다음에 뭐 시간에 시간에 뭐 끝, 뭐 떨겠는데 이게 만 오천칠백 주 뭐 의미가 없습니다. 뭐 지금 자체적으로 분봉 자체를 본다는 것 자체도 의미가 없고, 자, 주봉 상태에서도 뭐 윗꼬리 조금 길게 나왔는데 뭐 어쨌든 요 라인 안에 있어요. 구만 이천 원대 요거 제가 잡아드린 거 요거 또 따로 보시면 돼요. 아까 전에 그냥 일봉 보시면 돼요. 요거는 이만 구천사백오십 원 요것만 안 떨어지면 됩니다. 그리고 내일도 딱 좋은 게 이제 양봉 하나 이렇게 보태주지 않을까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하긴 하는데, 어, 이거는 디테일하게 안 그렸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양봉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예상을 하긴 하는데, 우선은 제 예상이고요. 어쨌든 제가 우선은 보여드리는 건 이쪽에 있는 이 라인이 뚫리면 샤샤샥 뚫릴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긴장 풀지 마시고 요 라인 때 보시면 되고, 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거? 이거 맥 매배치는 거고요. 아, 레드라인 그거 참 좋았는데 벌써 쓰고 계신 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영어로 써서 그렇고 하기도 그렇고 해서 뭐 다른 이름 좀 더 찾아볼 때까지는 좀 더 있어야 돼요. 올레드는 엘지에서 뭐라 그럴까봐 <laughs> 그것도 겁나서 못 쓰고, 예, 뭐 요즘 또 무서운 세상이니까, 예, 뭐 그, 그딴 걸로 하겠냐마는, 예. 그리고 이거 만약에 인수가 안 된다 그러면 저랑 같이 한강 가시면 돼요.
이 뭔 개소리야!
뭐 그렇죠. 농담이고. 예. 아니 뭐 저는 아직까지는 뭐 <clears throat> 우선은 제 분석을 믿으니까, 예. 여기 안 뚫린 이상 여기랑 여기 여기까지 보고, 만약에 보면 저는 이만 팔천 원까지만 보려고요. 예, 이만 팔천 원까지만 보고, 그 다음에 저도 이제 만약에 인수가 안 된다 하면 언제든 저도 그 억울해서라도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하고 나와야 되니까. 예. 근데 뭐 굳이 뭐, 아, 걱정은 안 되네요. 예. 굳이 뭐 아주 크게 걱정은 안 돼요. 예. 그리고 제 블로그 와서 좀 뭐 다툼이 있으신 건지 뭔지 모르게 저도 이제 내용 파악이 안 되니까 일 끝나고 와서 잠깐 잠깐 보면서 근데 아유 뭐 서로도 그러지 마세요. 어제 어차피 좀 신경 민감한 것도 제가 다 이해는 합니다. 예. 근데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걸 수도 있는데, 예, 굳이 뭐 그렇게 않으실 필요 뭐 그렇게 하실 필요 있나요? 다 같이 수익 보고 다 같이 가면 좋죠 뭐. 예. 그래서 그렇게 뭐 서로 이렇게 뭐 그렇게 뭐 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. 예. 음. 주봉 상태도 좋고 월봉도 뭐 나쁠 게 없고 뭐 지금 뭐 지금 뭐 굳이 뭐 크게 거드리면 여기쯤인데 이만 팔천오백 원 요 라인대. 예, 요거 이건 좀 빨간색으로 바꿀게요. 최저로 보면 뭐 이 정도. 요것도 이제 상당히 센 거니까, 예. 요길 보긴 좀 애매하고, 예. 이만 구천이백 원대 요길 보긴 좀 애매합니다. 이만 구천삼백 원대 요 정도 요긴 좀 보기 애매하고요. 음. 우선은 요거 그 녹색 박스 이제 월봉 쪽 나왔던 거 요것도 한번 보고, 저는 최종적으로 일봉 기준으로 이만 팔천 원대 맞네. 예, 이만 팔천 원대, 예, 이만 팔천 원대, 이만 팔천오백 원 정도인데 저는 여기서 좀 더 흘릴 수 있으니까 이만 팔천 원대까지만 보려고요. 예, 우선은 왜냐면 이제 뚫리면 다시 한번 기회가 있으면 다시 한번 잡는데 이거 지금 뭐 인수 안 되면 호재가 많긴 해도, 예, 아무래도 근데 인수가 안 될까요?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인수가 안 될 수가 있을까? 이렇게, 이렇게까지 해놓고 인수가 안 된다. 이게 야, 우선 첫 번째 온보풍, 두 번째 겟비트인지 비트겟인지, 그렇죠? 그, 아, 근데 제가 근데 정말 크게 보는 건 그 겟비트거든요. 비트겟인, 아, 비트겟이거든요. 야, 거기다 이제 투자를 해놓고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, 어, 보낸다는 것 자체도 그렇고, 그 다음에 킹오파이터 십오 그것만 나와도 우선은 나오니까, 나오면 그 판매량이 어느 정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없던 매출이 또 생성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뭐 신캐릭터 나오면 또, 또 아이피 쪽으로 또, 어, 또 그 매출 노려볼 수 있는 거고, 또 메탈 슬러그랑 그러니까 중국에 요번에 카드 게임식으로 출시된 것도 좀 상당히 반응이 괜찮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고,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e스포츠 쪽으로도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는 거라, 예, 크게 뭐 만약에 뭐, 아, 안 될 수는 없을 것 같고, 또 연기를 한다면 연기를 할 수 있겠지만, 근데 이 상태에서 지금 잘 보세요. 전에는 정고점을 못, 정고점을 한번 만들었고 떨긴 거고, 두 번째는 이, 뭐 나눠드리면 여기죠. 우선 음, 최고 고점, 즉 그러니까는 기존 이천십구 년도 빼고 요번에 이제 반등이 나와서 최고 고점을 만들었을 때 요 한번 빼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연기를 한 거란 말이에요. 연기를 해서 이제 두 달 정도죠. 예, 두 달 정도가 지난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왔는데, 이제 올라와 있잖아요. 올라와 있는데, 야, 이거를 근데 어떤 바보 멍청이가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서 내리지? 이렇게는 안 가죠. 제가 봤을 때. 이 사인도 안, 이 사인이 나와야 되잖아요. 칼등 강도도 안 나왔고. 이 칼등 강도가 나와야 돼요, 무조건. 이게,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패턴을 보면, 이 만약 털 때 패턴은 보통 다 이런 거예요. 근데 여기서부터 거래량이 엄청 터지는데 올려서 털죠. 그럼 여기는 이제 매집을 하려고 한 번 더 한 거고, 제가 봤을 때 일 차, 이 차, 삼 차 뭐 지금 매집은 완벽하게 이 기간 안에서도 완벽하게 됐고, 전 기간 안에서 이 원천원대 있죠, 여기. 여기서도 다 매집이거든요. 예, 제가 봤을 때. 그래서 저는 걱정이 안 된다, 크게. 그래도 이제 긴장을 하자. 누누이 말씀드립니다. 긴장을 하고 매수매도 자유인데, 아, 제가 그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신규 하지 말라고, 신규 사지 말라고. 예. 아, 신규 사셨으면 짧게 보고 가시든지, 아니시면 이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, 저는 여기서 떨어져도 수익이 좀 나요. 뭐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제 속상해갖고 어, 술 한잔 먹을 돈은 나와요. 여기서 이제 떨어지더라도 하한가를 한 방 쳐맞더라도. 그쵸? 근데 뭐, 아, 다른 분들은 제가 이게 부담스러워서 그래요. 이게 만약에 뭐 이만 칠천 원대 사신 분들은 뭐 어느 정도 떨어질 때 어느 정도까지 방어까지 가능하겠지만, 뭐 이거 여기 지금 이만 뭐 삼만 원대, 삼만 이천 원대, 삼만 천 원대 구입하신 분들은 이거 떨어지면 어떡해요? 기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인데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하여튼 긴장하세요. 좀 손해보더라도 이만 구천오백 원 뚫리면은 긴장하셨다가 이만 팔천, 이만 구천 원대 뚫리면 그냥 바로 손, 우선 손절 치고, 그 다음에 다시 올라탈 때 다시 타시란 말이에요. 이게 오늘 저 블로그 게시판에 적어놓은 거예요. 제가 그, 그 저걸로 그 오늘 또 보신 분들도 많긴 많으신데, 어쨌든 우선 긴장을 하셔라. 이게 긴장을 충분히 하신 상태에서 이제 가자. 근데 오늘도 뭐 거래량도 뭐 그래요. 오늘 많이 죽었기 때문에, 예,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도 없고, 예. 그 다음에 뭐 지금 뭐 이거 여기서 죽인다는 거는 저는 상상조차 해볼 수가 없는데 지금. 예.
그리고 이번에 이사, 이사진들 이에이 스포츠 한 명, 블리자드 한 명, 그리고 한 명은 그 압돌 그쪽 뭐야 그 저 뭐야 그 그 그 회네 뭐냐, 아유 이름 또 생각했나? 아, 지디지? 이디, 이디지? 아니, 그 뭐 거기 그 저 그 법인 백 퍼센트 회사, 비슷한 법인 백 퍼센트 회사 거기 한 명이잖아요. 그 씨이오 걔가 그 이제 셋이서 이제 다 해먹고, 사외이사는 모르겠어요. 중국인 같아요. 그리고 뭐 그런 것 같은데, 아니 그러면 전, 전직으로 저 전에 했던 데가 이제 최고의 게임 회사 이에이 스포츠라든지 그리고 블리자드라든지 이런 데서 일하던 사람까지 이제 영입을 했잖아요. 야, 그럼 큰 그림 한번 그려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저는 오늘 공시가 뻥이 아니라는 거죠. 뻥이. 오늘 사외이사 선임을 한다는데, 야, 그렇게 뻥친데, 그게 만약에 얘가 이제 막장이고 옛날에 뭐 썬코어 뭐 이런 거 이제 막장 개막장 회사들은 이제 뭐 뒤돌아볼 게 없잖아요. 걔네는 어차피 안 되면 상장 폐지예요. 자기네 주가 이제 쓰레기 되는 거고 완전히 뭐 회복하기는 힘들 것 같고, 그러니까 막 이게 저기 사기친 거죠. 근데 에스엔케이는 아니잖아요. 그렇게 공시까지 사기를 쳐요? 그 사외이사 선임하는 거를? 에이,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. 예, 제가 봤을 때. 뭐 어떻게 알겠냐마는 솔직히. 예, 근데 지금 여태까지 벌어놓은 돈부터 해갖고 뭐 지금 뭐 이 회사 자체의 발전 가능성, 그리고 아니 그 솔직히 그 쓰리디로 사기치려고 일본에서, 예? 일본에서 제작을 하니까 거의 대부분 일본에서 그렇게 캐릭터별로 이렇게 디테일하게 트레일러 영상까지 만들어 올리는데 이게 사기일까요? 예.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. 그리고 내일은 불발은 없을 것 같고, 만약에 연기는 재수없으면 나올 수도 있겠죠. 예, 근데 저는 뭐 그것도 아니라고 솔직히 생각을 합니다. 개인적으로. 예, 그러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실 거 없을 것 같고, 아니 기술적 지표로 차트로 이제 다 보여드린 거고, 뭐 크게 걱정이 안 된다, 차트상으로는. 근데 이제 공시라는 게 자체가 그렇잖아요. 이슈나 공시 같은 경우는 정말, 예, 그 차트를 위배하면서 마탱이가 가는, 그 솔직히 말씀드리면 맛이 가는, 예, 그런 플레이를 제가 몇 번 또 당해보긴 당해봤기 때문에, 예, 어, 뭐 솔직히 대형주 아닌 이상은 뭐 차트를 맞춘다는 것도 좀 애매하지만, 뭐 이것도 뭐 그렇게 개잡주가 아니니까 뭐 동전주 아니고 천 원, 이천 원짜리 뭐 영업이익이 안 나는 회사가 아닙니다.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겁니다. 대신에 내일 마지막 날이니까 긴장을 풀지 말자 누누이 말씀드립니다. 뭐 기술적 지표는 뭐 크게 변한 게 없습니다. 제가 따로 여태까지 해놓은 거 뭐 변한 것도 없고, 요 선도 뭐 다 그대로고, 요거는 뭐 저희가 제가 이제 미세 조정은 안 해놓은 건 있긴 있는데, 뭐 다른 영상하고 비교해 보셔서 아 이걸 건드렸네 안 건드렸네 뭐 그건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저는 미리 다 거놓고 해놓은 거기 때문에. 예. 그래서 뭐 우선 한번 더 보자. 음, 크게 제 입장에서 크게 걱정은 안 한다. 오늘 어차피 투자주의 뛰어야 됐어요. 오늘 하루만 지나면 뛰어지거든요. 예, 그러니까 투자주의 뛰고 간다 오늘 이렇게 생각하시고, 제가 봤을 때 이게 알포가 충분히 나왔어요. 로켓 사라고 해서 예, 여기서 힘 모아서 양봉 하나가 쭉 나와줄 것 같아요. 아니면은 뭐 모르죠. 뭐 내일 공식 어떻게 뛰느냐에 따라 틀린 거니까. 예. 우선 공시 빼고는 자리에서는 지금 자리에서는 조정을 받는다 해도 이만 구천사백 원 뭐 한번 찍었으니까 아래꼬리로 예, 크게 문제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하여튼 긴장만 풀지 마세요. 예. 오늘 에스엔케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